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아, 오늘 아모코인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아, 이 친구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상당히 매집 기간이 길어진 다음에 거래량 터져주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모코인 진입하신 분들 이미 대부분 지금 수익권에 위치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수익권에 있는데 과연 어느 구간에 팔아야 적정 매도 구간이 되느냐, 목표 지점을 어디로 설정을 해야 되느냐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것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할 거고, 아모코인으로 가장 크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오메가의 백 퍼센트 무료 지급 이벤트로 투자지원금 무려 오백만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참여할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번에 지원을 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어떻게 참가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모코인으로 돌아오자면은 이 친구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한다. 그러면 이거 누가 하는 건가요? 세력이 하는 거거든요. 일반 개미 투자자들로는 이거 안 돼요. 세력이 개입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횡보 기간 동안 상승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이 세력들이 개입을 한다라는 걸 알고 언제쯤 상승할지만 알더라도 수익이라는 걸 내는 게 쉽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맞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모코인이 상승한 이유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력이 상승을 시킨 거지만 그냥 이것만으로는 상승하기 힘들거든요. 사람들이 진입할 만한, 납득할 만한 요소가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제가 일주일 전부터 주구장창 얘기한 이 락업 해제입니다, 여러분. 이 아모코인의 락업 해제 일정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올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가격을 올릴까요? 이미 여기서 진입한 이 세력들 있죠. 얘네들은 락업 해제 일정을 이미 이런 구간부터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가두리 쳐놓고 나서 여기서 다 물량을 모았다라는 거예요. 락업 해제가 예를 들어 한 달 뒤에 된다라고 하면은 그 전까지 가격을 폭등시킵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고점에서 이제 목표가를 정해놓고 여기서 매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했을 때 누가 받아먹습니까? 이 세력들의 수천억 원 어치의 물량을 바로 개미 투자자들이 이 윗구간에서 다 받아먹는 거예요. 여기가 세력들 목표가인 줄도 모르고 여기가 아모코인의 고점이 될 줄도 모르고 더 오를까봐 이렇게 받아먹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개미한테 물량 떠넘기고 도망칩니다. 이것이 바로 세력들이 돈을 버는 구조고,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하셨으면 적어도 한 번에서 두 번 이상은 당해봤을 그런 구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내가 이 아모코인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으셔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아모코인 세력들이 진입을 하고 그들이 세운 이 목표가, 목표 가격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럼 우선 첫 번째로 이 락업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 지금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여기 있는 아모코인 락업 해제 일정이 적힌 이 전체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제가 답장식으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이 자료집 전달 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심과 즉시에 여기 팔 페이지부터 십이 페이지 사이에 아모코인 관련된 lockup 일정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해보시면 된다. 지금 심지어 이 일정이 정말 긴급하게 다가오고 있는 만큼 빠르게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말도 안 되게 상승 나오고 있잖아요. 얼마 뒤에 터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빠르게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이 lockup 일정 전부 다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이 세력들 목표가를 하나 입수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재단 lockup 일정, 세력들의 목표가, 그들이 진입을 하는 매수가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요. 제가 이거 전달해 드리겠다 이거야. 매일 오전 아침 아홉 시마다 각종 코인들 주요 정보들 전달해 드렸는데 제가 특별히 삼 일 동안은 이 아모코인 관련해 가지고 위에 있는 이 내용들 정리해서 문자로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전달 드리는 내용이니까 금전 요구 절대 일절 없고요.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오메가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일 년 새 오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일 년 만에 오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만 퍼센트, 이만 퍼센트, 삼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고 백만 원이 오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생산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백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십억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